요즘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금 한 돈이 거의 백만 원에 가까워졌다는 말입니다. 예전에는 뉴스에서나 듣던 이야기였는데 이제는 금은방 앞을 지나가며 직접 가격표를 보고 놀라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떤 분은 이제라도 사야 하는 것 아니냐고 하고 어떤 분은 이렇게 오른 금이 더 오를 수 있겠느냐며 불안해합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라면 이 고민이 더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노후 자산을 지켜야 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바로 여기서 시작합니다. 금값은 오르는데 왜 마음은 편하지 않은지, 그리고 이 상황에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사례는 평생 성실하게 저축해온 직장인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예금과 적금 위주로 자산을 관리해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뉴스를 보며 마음이 급해졌습니다. 금값이 계속 오른다는 소식 때문이었습니다. 주식은 불안하고 부동산은 이미 늦은 것 같고 남은 선택지가 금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민 끝에 골드바를 알아보러 갔습니다. 그런데 가격을 보고 다시 한번 망설이게 됩니다. 너무 비싸 보였기 때문입니다. 이때 드는 불안은 단순히 가격 때문이 아닙니다. 금값이 오른 이유를 정확히 알지 못하기 때문에 생기는 불안입니다. 금은 평소에는 조용히 움직이지만 세상이 불안해질 때 갑자기 튀어오르는 자산입니다. 이분의 해결 방향은 단기적인 가격이 아니라 금이 왜 오르는지를 이해하는 것이었습니다. 금값 상승은 좋은 소식이 아니라 경고 신호일 수 있다는 점을 먼저 받아들이는 것이 출발점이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자영업을 정리하고 현금을 들고 있는 오십 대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이 부부는 몇 년 전 가게를 정리한 뒤 큰 투자는 하지 않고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주변에서 금 이야기가 끊이지 않습니다. 은행에서도 골드바가 잘 팔린다는 말이 들리고 지인들 사이에서도 금을 샀다는 이야기가 오갑니다. 이 부부는 불안해졌습니다. 나만 가만히 있는 것 같다는 느낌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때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모두가 몰릴 때가 과연 가장 안전한 시기인가 하는 점입니다. 금값이 급등하는 시기에는 이미 많은 위험이 가격에 반영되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지정학적 긴장, 금융, 불안, 신용위기 같은 요소들이 한꺼번에 겹치면 금은 급등하지만 동시에 변동성도 커집니다. 이 부부가 선택한 해결책은 전부를 한 번에 움직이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자산의 일부만을 안전자산으로 분산하고 나머지는 상황을 지켜보는 전략이었습니다. 불안할수록 나누는 것이 중요하다는 판단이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이미 금을 보유하고 있는 분의 이야기입니다. 몇 년 전 금값이 비교적 낮았을 때 소액으로 금을 사두었던 분입니다. 이분은 요즘 뉴스를 보며 고민에 빠졌습니다. 지금 팔아야 할지 더 들고 가야 할지 판단이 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가격은 많이 올랐고 주변에서는 더 오른다는 말도 나옵니다. 하지만 동시에 너무 많이 올랐다는 경고도 들립니다.
이때 필요한 것은 욕심이 아니라 기준입니다. 금은 수익을 극대화하는 자산이 아니라 위기에서 가치를 지키는 자산이라는 점을 다시 생각해야 합니다. 이분이 세운 기준은 단순했습니다. 생활에 영향을 줄 정도가 아니라면 일부는 정리하고 일부는 남겨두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후회가 줄어듭니다. 전부 팔아버리면 더 오를 때 아쉽고 전부 들고 있으면 조정이 올 때 불안해지기 때문입니다. 이 세 가지 사례에서 공통적으로 드러나는 핵심은 하나입니다. 금값이 오를 때 불안해지는 이유는 가격 때문이 아니라 배경 때문입니다. 금이 오른다는 것은 세상이 안정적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인 경우가 많습니다. 국제 정세의 긴장, 금융 시스템에 대한 불신, 국가 부채 문제 같은 것들이 쌓일수록 금은 빛을 봅니다. 그래서 금값 상승은 축하할 일이 아니라 점검해야 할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시점에서 실행 가능한 해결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금을 단기 수익 상품으로 보지 말아야 합니다. 금은 위기 대비용 자산이라는 성격을 분명히 인식해야 합니다. 둘째, 한 번에 결정을 내리지 말아야 합니다. 사고파는 판단 모두 나눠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내 자산 전체에서 금이 차지하는 비중을 점검해야 합니다. 불안해서 금을 사는 것이 아니라 구조를 안정시키기 위해 금을 활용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뉴스를 가격만 보지 말고 맥락으로 봐야 합니다. 금값이 왜 오르는지를 이해하면 불안은 줄고 판단은 차분해집니다. 금한 돈 백만 원 시대라는 말은 자극적이지만 그 안에는 많은 신호가 담겨 있습니다. 이 신호를 공포로 받아들이느냐 준비의 기회로 보느냐에 따라 결과는 달라집니다. 오십 대 이후의 자산관리는 공격보다 균형이 중요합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금을 다시 바라보는 관점이 바로 그 균형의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금 한 돈이 백만 원에 가까워졌다는 사실을 전문가의 시선으로 바라보면 이 현상은 단순한 가격 상승이 아닙니다. 지금의 금값은 욕망의 결과가 아니라 불안의 집계표에 가깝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숫자로 말하지만 그 숫자 뒤에는 심리가 숨어 있습니다. 금값이 이렇게까지 오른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더 오를 것이냐가 아니라 왜 이렇게 불안이 커졌느냐입니다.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짚는 첫 번째 배경은 신뢰의 문제입니다. 과거에는 위기가 오면 국채로 자금이 이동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공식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국가 부채는 빠르게 늘어나고 있고 금융 시스템에 대한 신뢰는 예전 같지 않습니다. 은행의 건전성 문제, 지역 금융의 불안 신호가 반복적으로 등장하면서 돈은 약속보다 실체를 찾고 있습니다. 금은 이때 가장 직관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누군가의 약속이 아니라 그 자체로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배경은 지정학적 리스크입니다. 전쟁이나 군사적 긴장이 실제로 폭발하지 않더라도 불확실성만으로도 시장은 반응합니다.
국제 분쟁, 에너지 공급 차질, 외교 갈등 같은 요소가 겹칠수록 자산시장은 방어적으로 변합니다. 이때 금은 언제나 먼저 움직입니다. 그래서 금값 급등은 평화의 신호가 아니라 긴장의 축적을 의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배경은 통화 환경의 변화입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가 커질수록 화폐의 가치에 대한 의심도 함께 커집니다. 돈의 공급이 늘어날 가능성이 보이면 실물 자산에 대한 선호는 자연스럽게 높아집니다. 금은 이 흐름의 가장 앞단에 서 있는 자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값 상승은 단순한 투자 열풍이 아니라 통화 가치에 대한 불안이 반영된 결과로 해석해야 합니다. 이런 환경에서 전문가들이 강조하는 전략은 명확합니다. 첫째, 금을 중심 자산으로 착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금은 방패이지 창이 아닙니다. 수익을 내기 위한 도구로 접근하면 판단이 흔들립니다. 금의 역할은 위기 시 자산 전체의 흔들림을 줄이는 데 있습니다. 따라서 금의 비중은 높을수록 좋은 것이 아니라 적절할수록 의미가 있습니다. 둘째, 지금 가격만 보고 결정하지 말아야 합니다. 금값이 많이 올랐을수록 진입과 이탈 모두 더 신중해야 합니다. 한 번에 사거나 한 번에 파는 방식은 후회를 키우기 쉽습니다. 전문가들은 분할이라는 단어를 반복해서 강조합니다. 사고 싶다면 나누어 사고 줄이고 싶다면 나누어 줄이라는 조언입니다. 이렇게 하면 어느 쪽으로 가든 감정의 흔들림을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금을 보유하고 있다면 목적을 다시 점검해야 합니다. 이 금은 왜 샀는지, 언제까지 가져갈 것인지 명확해야 합니다. 목적이 없는 보유는 불안만 키웁니다. 노후 안전판으로 가져간 것이라면 단기 가격에 흔들릴 이유가 없습니다. 반대로 단기 수익을 기대했다면 지금은 욕심을 점검해야 할 시점일 수 있습니다. 금값이 크게 올랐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목적의 일부를 달성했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입니다. 넷째, 주변 분위기에 휩쓸리지 말아야 합니다. 골드바 품귀 이야기, 은행 창구에 줄 뉴스의 자극적인 숫자들은 판단을 흐리게 합니다. 시장에서 가장 위험한 순간은 모두가 같은 방향을 볼 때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럴 때일수록 질문을 바꿔야 한다고 말합니다. 지금 안 사면 늦는가가 아니라 지금 사지 않으면 큰 문제가 생기는가를 물어야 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답은 아니오에 가깝습니다. 마지막으로 오십 대 이후라면 자산의 목표를 다시 정리해야 합니다. 이 시기의 자산 관리는 성장보다 생존에 가깝습니다. 큰 수익보다 큰 손실을 피하는 것이 더 중요해집니다. 금은 그 과정에서 하나의 도구일 뿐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현금 흐름, 다른 자산과의 균형, 생활비 계획과 함께 고려되어야 합니다.
금 한 돈 백만 원 시대라는 말은 자극적이지만 그 이면에는 우리 사회가 느끼는 집단적인 불안이 담겨 있습니다. 이 불안을 그대로 따라가면 판단은 흔들립니다. 하지만 그 불안을 이해하면 오히려 차분해질 수 있습니다. 금값이 오를수록 더 냉정해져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대표님들께서는 지금 이 금값 상승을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사야 할 기회로 보시는지 아니면 경계 신호로 보시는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다음 이야기에서 함께 나누겠습니다.